이십 대 때만 해도 저는 아이 넷도 괜찮겠다고 말하고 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젊고 건강했고 세상에 대한 두려움도 덜했고 결혼도 막연히 행복할 거라 믿었던 시기였으니까요. 아이들이 마구 뛰어다니는 따뜻한 거실 옆에서 함께 웃으며 도와주는 남편, 먼 미래의 이야기를 나누며 설레는 그런 풍경을 상상하곤 했죠. 그런데 삼십 대 중후반이 된 지금 저는 완전히 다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냉정하고 육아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며 잔혹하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결혼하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아이를 낳는다는 건 꿈이나 사랑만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걸요. 돈, 노동, 시간, 체력, 환경, 돌봄, 인프라, 직장 분위기, 국가 시스템, 부모님의 여건. 작은 요소 하나라도 틀어지면 모든 게 무너지는 불안정한 구조라는 걸. 특히 저희 부부처럼 부모님의 도움을 전혀 받을 수 없는 상황에서는 출산이라는 단어가 마치 거대한 산처럼 느껴졌습니다. 남편과 저 둘 다 서울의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있고 연차나 복지가 넉넉한 회사도 아닙니다. 양가 부모님도 육십 대 후반인데 아직까지 일하시고 계신데다가 저희보다 더 가난하신 상황이라 아이 돌봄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애 봐줄게라는 말조차 기대할 수 없는 환경이죠. 저희가 가진 건 보증금을 포함해 현금 약 이억 정도. 물론 빚은 없지만 월세와 관리비만 해도 월 백만 원이 빠져나갑니다. 여기에서 생활비, 식비, 보험료, 교통비까지 더하면 여유가 생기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이까지 낳게 되면 계산이 너무 명확해서 오히려 잔인했습니다. 육아휴직 후 직장 복귀는 필수인데 어린이집이 완벽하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 시간조차 둘 다 회사에 있어야 하니까 당연히 공백이 생깁니다. 그 공백은 누가 메울까요? 결국 이모님을 써야 합니다. 그렇다면 최소 월 백이십에서 이백만 원이 추가로 나가게 되죠. 지금도 빠듯한데 아이가 생기면 적자가 거의 확정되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저는 스스로를 걱정봇이라고 부를 만큼 뭐 아니면 도 모든 상황을 세세하게 따져보는 성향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를 낳는 순간부터 머릿속에 계산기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출산 비용, 산후조리원, 기저귀, 분유, 병원비, 예방접종비, 육아용품비, 장난감, 의류, 교육비, 어린이집 준비물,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단 한 가지도 싸다고 말할 수 없는 항목들. 여기에 주거 비용까지 치면 저희가 가진 현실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고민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다. 가장 무서운 건 불확실함이었습니다. 아이가 아플 때마다 병원을 오가고 그때마다 직장에서 눈치를 봐야 하고 아이를 맡길 곳이 없어 일도 포기해야 한다면 그 모든 비용과 책임은 고스란히 저희 삶의 무게가 됩니다. 남편도 맞벌이를 반드시 해야 하고 저도 회사를 포기할 수 없고 이 상황에서 아이까지 생기면 가정은 유지되겠지만 삶은 유지되지 않을 것 같다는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특히 어린이집 마감 시간이 여섯 시, 일곱 시인데 직장에서 늦게까지 일하는 날이 잦은 저희 부부에게 그건 정말 해결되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이모님을 쓰고 싶어도 비용이 너무 높아 감당이 안 되고 부모님 도움도 없고 결국 저희 둘만으로 육아와 생계를 동시에 감당해야 하는 구조인데 그게 가능할까? 밤마다 이 질문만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낳으면 길이 생기지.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 말이 위로처럼 들리지 않습니다. 길이 생겨도 그 길을 걷는 건 저희 둘뿐이니까요. 그 길이 고통인지 행복인지 감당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결국 우리 부부만 책임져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마음의 팔십오 퍼센트는 돈이 없어서 아이를 못 낳겠다는 결론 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그게 잘못인지 너무 걱정이 많은 건지 책임감을 가진 건지 저도 헷갈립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저는 아이를 사랑만으로 낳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 저는 아이에게 가난을 물려주고 싶지 않고 아이 때문에 제 삶과 정신이 무너지는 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열심히 살아가고 싶고 남편과 함께 버텨가고 싶고 미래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 과정에서 출산이라는 선택이 과연 맞는 길인지 오늘도 저는 그 답을 찾지 못한 채 고민만 깊어져 갑니다. 저는 요즘 밤이 가장 힘든 시간입니다. 낮에는 어떻게든 집안일도 하고 출근 준비도 하고 머릿속 계산기도 돌리고 미래를 정리하듯 메모장을 채우며 시뮬레이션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밤이 되면 불을 끄고 누워 조용히 천장을 바라보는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묵직한 불안이 올라옵니다. 우리가 아이를 낳고도 잘 살 수 있을까? 이 질문 하나가 제 머릿속을 잠식하고 그 뒤로 이어지는 수백 개의 가지 질문들이 꼬리를 물기 시작합니다. 아이가 아프면 어떡하지? 회사에서 육아에 이해를 못하면? 이모님 비용이 오르면? 경제 위기가 오면? 교육비가 더 치솟으면? 지금보다 더 힘들어지면? 이런 불안의 나비 효과는 끝을 모르고 펼쳐집니다. 남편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씩씩한 척하지만 어느 날은 말없이 소파에 앉아 티비도 보지 않은 채 한참을 멍하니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무슨 일 있어? 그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나도 애는 갖고 싶은데 솔직히 지금 우리 상황에서 가능할까 싶어. 부모님도 도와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 말에 저는 묘한 안도와 씁쓸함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나만 고민하는 게 아니었구나. 하지만 두 사람이 같은 고민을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무거워졌습니다. 안정된 환경, 탄탄한 저축, 넉넉한 복지, 부모님의 도움. 아무것도 갖추지 못한 채 출산을 결정하는 건 도박처럼 느껴졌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이미 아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의 에스엔에스를 보면 행복해 보이는 사진들, 귀여운 육아일기, 아이가 웃는 영상들이 올라옵니다. 겉으로는 다 좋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늘 실시간으로 버티는 고통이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육아휴직이 끝나 복직하자마자 아이 아프다는 연락을 받고 회사에서 뛰어나와야 했다는 친구, 직장 상사 눈치 때문에 우는 아이를 맡길 수밖에 없었다는 후배, 친정엄마가 건강이 나빠져 돌봄이 끊기는 바람에 갑작스럽게 경력 단절이 된 지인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마음이 더 무거워졌습니다. 저희 부부는 부모님의 도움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형편이 좋지 않고 시부모님 역시 생계를 이어가느라 바쁘십니다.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친정이나 시댁의 안정적인 지원이 없다면 결국 아이의 모든 생활 루틴은 저희 부부 둘만이 책임져야 합니다. 아침 일곱 시에 맡기고 저녁 일곱 시에 찾는 하루 열두 시간의 루틴. 그 사이에 단 일 분의 빈틈이 생겨도 오롯이 저희가 감당해야 합니다. 직장이 멀거나 야근이라도 생기면, 갑자기 늦게 끝나는 날이 오면, 돌발 상황이 생기면 이 모든 게 저희 가슴을 짓누르는 현실이었습니다. 저는 요즘 스스로에게 계속 묻습니다. 나는 어떤 삶을 원하는가? 아이를 낳고 키우는 삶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는 지금의 소박한 일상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남편과 둘이 조용히 요리해 먹고 주말에 근처 공원을 산책하고 계절이 바뀌는 것을 여유롭게 느끼며 사는 지금의 삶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그 행복을 잃을까 봐 두렵습니다. 아이를 낳으면 행복이 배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행복의 무게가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책임의 무게가 열 배가 된다는 걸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마음을 솔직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론 사회는 말합니다. 나이가 있으니 빨리 결정해라. 아이 없으면 나중에 허전하다. 아이를 낳아야 가정이 완성된다. 하지만 그 말들은 제 삶의 비용을 대신 지불해주지 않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제가 감당해야 할 불안과 책임 대신 손을 잡아주지 않습니다. 결국 이 선택의 무게는 남편과 저만 짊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의 결론은 아주 조용하지만 명확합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삶을 살자. 아이를 낳을지 말지는 사회가 아니라 우리 두 사람이 정해야 하는 문제이며 그 결정은 두려움이 아닌 현실을 기반으로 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남들이 아닌 우리 인생을 위한 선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작은 갈등이 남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현실적으로만 생각해도 되는 걸까? 사랑으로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거 아닐까? 많은 부모들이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우리도 해낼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반대로 이런 생각도 듭니다. 사랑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무책임한 희망을 붙잡는 건 아닐까? 이렇게 두 마음이 부딪히며 저는 오늘도 선택과 책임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흔들림 속에서 저는 조금씩 깨닫고 있습니다. 출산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 아니라 현실을 똑바로 마주하는 마음이 필요한 일임을. 지금의 저는 그 현실을 하나하나 마주하며 답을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